좋습니다.
네, 요즘 가장 주목받는 원딜입니다. 오뀨.
예, 정말 전성기 프레이, 뭐 12년도 프레이 보는 것 같다. 정말 이 오뀨 선수가 보여줬던 파괴력은 그만큼 대단했고 완벽했다는 얘기거든요. 과감함, 안정감, 해줄 거 해주고 라인전에서도 상대를 폭파시키는, 더군다나 상대 KT 블리츠의 그 안정적인 bottom을 폭파시켰어요.
그렇습니다.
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.
자, 두 번째 세트 이번에도 오뀨 10kill을 4, 5, 10. 이야, 지금 나진 소드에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원딜러 오뀨가 두 세트를 내리 MVP를 가져가네요.
그렇습니다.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잘하고 상대의 기습에 대비한 그 반응 속도 보세요. 막 점멸 쓰고 포지션 잡고 이런 게 예술이지 않았습니까?
네. 아, 정말 bottom 라인의 치열한 대결 싸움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2세트에서도 승리를 했었죠.
네.
네. 그리고 오뀨 선수도
네, 오늘의 두 번째 경기까지 함께 하셨는데요. 파격적인 리빌딩을 감행한 두 팀의 대결이었죠. 선수 맞트레이드로 화제를 모은 KT 블리츠와 나진소드의 자존심을 건 승부, 그 치열한 접전 끝에 나진소드 팀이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성공적인 리빌딩에 한 발 더 먼저 다가갔습니다. 자, 그럼 팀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우리 MVP 선수 만나보도록 해야겠죠. 오뀨 선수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, 너무 귀엽다.
네.
<laughs> 네, 전폭적인 리빌딩 이후에 본선 첫 출전 그리고 2회 연속 MVP까지 소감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이겨서 좋아요. 상대가 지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이겨서 좋아요. 내전이라서.
그러시군요.
네.
경기 전에 어떤 준비를 주로 하셨나요?
그냥 연습 많이 했어요. <laughs> 뭐 했어요, 진짜.
아, 네, 정말 귀여우십니다.
네.
초반부터 정말 치열했던 봇듀오 싸움이었는데요.
네.
상대의 원딜러를 두 번이나 잡아내면서 정말 대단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그때 부스 안의 상황 좀 얘기해 주세요.
그냥 좋았는데. <laughs> 좋았어요.
그러시군요. 뭐 카인 선수는 뭐라고 얘기 안 하시던가요?
네. 그냥 나이스라는데요.
나이스.
<laughs> 네.
좀 어떻게 조합은 괜찮으세요? 최고령 서포터와 함께 하시는데 잘 맞으시나요?
네, 잘해서 좋아요.
카인 선수 뭐 부려먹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?
그런 건 없어요.
<laughs> 그런 건 없어요?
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 미드 부시에서 매복하고 있던 상대팀, 그리고 하지만 역으로 이제 상대팀을 혼란시키면서 전멸시켰습니다.
네.
그때 당시 어떤 이야기가 오갔나요?
그냥 이겼다고 생각했다고 다 이긴 것처럼 다 기뻐했어요. 네.
그쵸. 그만큼 딜이 정말 굉장했는데 프리 딜을 굉장히 잘 넣으세요. 그 다른 비결이 있나요?
아니요, 그냥 팀이 잘해주면 프리할 수 있어요.
팀이 그만큼 잘 도와주시는군요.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리빌딩 이후에 정말 화려한 신고식을 치렀는데요. 이제 트위치는 꼭 필ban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려나? 근데 트위치 챔프가 너무 쉬워서 네, 그냥 다 잘해가지고 요즘.
아, 그래요? 아, 트위치는 쉽다고.
네.
저는 좀 충격인데요. <laughs> 그러면 뭐 다른 챔프 혹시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제가 좀 코르키를 엄청 많이 연습해서 잘해요.
아, 네. 아, 다른 팀들이 이렇게 좀 긴장하실 것 같은데 많은 팬분들이 데프트 선수와의 그런 대결을 기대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
데프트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너무 잘해요.
그렇죠.
네.
<laughs> 아, 참, 네, 그렇습니다. 네, 뭐 팬들의 바람이 이뤄졌으면 좋겠고요. 저도 꼭 그 경기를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.
네.
네. 아, 엄청난 프리 딜을 넣고 생존력도 잘 유지했습니다. 그리고 2세트에서는 1세트보다 더 잔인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상대팀 보띠오와 똑같은 픽이었어요, 서로.
네.
자존심을 건 승부였던 거죠?
네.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별로 그런 건 신경 안 쓰고 그냥 조합에 좋을 것 같아서 한 거예요.
아.
무난해서.
그럼 연습하실 때 주로 트위치 나미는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 오늘 조합에 잘 맞아서 그렇게 선택하신 건가요?
네. 먼저 가져오면 상대 조합 별로 안 걸끄러울 것 같아서 상대 조합에 맞춰서 갖고 왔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이제 정말 이 리빌딩 이후에 화려한 신고식을 치렀습니다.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팬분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좋아. <laughs> 우리 감독님도 나오십니다. 네.
네.
아, 정말 너무 귀여우신데요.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정말 좋은 멋진 명경기로 함께 보셨습니다. 마지막 세트 MVP 차지한 우리 오뀨 선수까지 만나봤는데요. 확 달라진 모습으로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끊어준 나진소드 팀 축하드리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한 KT 블리츠에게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오뀨 선수 실력은 지금 출중하거든요. 저기 박정석 감독님, 예. 어떻게 선수 인터뷰는 <laughs> 조금 더 가르치셔도.